드래곤 부족? 안 힘들어요, 전혀. 노예 11마리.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되게 할만해요. 노예 11마리만 잘 유지해서 가면 되게 쉽다. 쉽다기보다 할만하다. 노예 재밌어요. 아니, 노예란다. <laughs> 용부족 재밌어요. 시작하면 정찰병 야영지 먼저 짓고 국룰. 용부족 시작하면 이렇게 노예 시작할 때 2마리 보내주잖아요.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승리하기 직전에 쿠데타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노예 아파 보여요? 안 아파요. 그냥 노예니까 봐봐. 얼마나 일하기 싫겠어요. 그래서 걷는 것도 되게 기운 없고 축 처져 있잖아요. 노예가 열심히 일할 리가 있겠어요. <laughs> 주민도 아닌데, 어? 이렇게 다 축 처져가지고 기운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주민 숫자 좀 봐야 되는데, 이게 11마리 공략이 여기서 보시면 명성에서 명성 200이 차면 노예 5명을 받잖아요. 그래서 명성 200이 되기 전까지 제가 노예를 6마리를 받아내면 되는 거예요. 드래곤은 노예로는 다른 일 안 시키나요? 아니요, 시킵니다. 이 노예들을 여기에서 강제노동 있죠? 요걸 찍으면 생산 건물에 노예를 징집해서 하나씩 보낼 수가 있어요. 냅두면 기본으로 식량을 모으긴 해요. 주민만큼은 아니지만 제가 보기에 주민 한 50% 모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작하고 노예를 2마리를 주겠죠? 둘이 합쳐서 1인분일 테니까. 오케이. 강제노동. 찍었으니까 이제 노예 하나를 일로 보내고 하나를 여기로 보낼 거예요. 여기 노예가 들어가 있는 슬롯이 있을 거예요. 이런 거 보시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온다! 늑대 온다! 빨리 가! 이때 늑대한테 맞는 게 노예가 되면 안 돼요. 그냥 주민이 맞게 두세요. 그리고 죽이면 안 됩니다. 드래곤 부족의 운용의 첫 번째는 주민을 죽이면 안 돼요. 왜냐면 딸피를 뒀다가 제물로 바쳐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거의 까여가잖아요. 이게 없어지면은 행복도가 0이 돼요. 용의 정수가 없으면. 하나 보내면 다시 차오르죠. 설명하느라 늦었는데 부두를 빨리 지어야 돼요. 노예를 또 추가로 구매해서 받아야 되거든요. 용부족 운용 첫 번째, 노예를 죽이지 말아라. 주민이 딸피라도 살려라. 딸피인 주민을 제물로 바쳐라. 되게 냉정한 부족이에요. <laughs> 여기에서 저 어차피 점령해야 되니까 점령을 찍을게요. 지금 이제 90이죠? 용부족은 또 명성 너무 많이 받으면 안 돼요. 왜냐면 200 전에 노예 6마리 만들어야 되거든요. 지금 그러면 여기서 바로 노예 구입하세요. 40원 주고 주민 4마리를 모아서 예쁘게 좀 모아주세요. 왜냐면 얘네 가지고 늑대 사냥할 거거든요.
안 돼! 이렇게 죽이면 안 돼. 아, 또 가. 됐어. 이봐. 드래곤 부족 재밌잖아요. 다른 애들이 이렇게 못하잖아요. 얼마나 재밌어. 이거 좀 보류해 둘게요. 그 다음에 딸피인 애를 살짝 보내요. 이렇게. 오. 그러면 하우스 조금 늦게 올려도 되고, 이제 지금은 노예 4마리 됐잖아요. 인구수 대비로 노예를 받아요. 13마리가 되는 시점까지는 주민 살려놔야 돼요. 웬만하면은. 왜냐면 13마리가 돼야지 노예를 추가 주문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살려놔야 된다. 겨울에 가면 보너스가, 잘 먹었다. 안 돼! 명성이 이렇게 <laughs> 이제 넉넉히 있다가 200 찍으면 안 됩니다. 이제 조절해야 돼. 지금부터 주민 13마리 되면 여기에서 노예 구입해서 그 다음에 명성 200 만들기. 여기까지만 알면 용부족은 그 다음부터는 되게 수월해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피땀 눈물 찍으면 추가로 두 명 더 배치할 수 있거든요. 이거 되게 좋아요. 찍을까 말까. 찍어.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하나씩 더 아이고. 여기다 집어넣고. 지금 <laughs> 명성 올라가면 안 돼. 주민 빨리 나와줘, 제발. 지금 주민수 무조건 좀 유지해줘야 되거든요. 얘를 일찍 발견한 게 오히려 지금 되게 조심스러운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됐다. 이제 13마리 되니까 노예 구입할 수 있잖아요. 얼른 구입. 요렇게 해서 빠르게 노예를 오버된 숫자로 가지고 있는 게 용부족 핵심이거든요. 됐어! 자, 이제 정서 없죠? 재물 갖다 바치고 연애 한번 열어주고, 어차피 가긴 갈 거니까 그냥 통솔 찍을게요. 개취, 저는 통솔 좋아해요. 찍어주고, 이거 드라우고 올 텐데 저는 약간 지금 갈등이 되네요. 그냥 방어탑 지어서 막는 방법이 있고 대전사를 뽑는 방법이 있는데, 방어탑 지어놓고 대전사를 최대한 좀 늦게 뽑을 거예요. 왜냐면 돈 잘 모아놨다가 요거 대장간 지은 다음에 용부족 유물 먼저 올릴 거예요. 방어탑 하나 지으면 드라우그 둘 정도는 미루칼파가 오는 건, 불편한데. <laughs> 불편하지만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보니까 여기 삥 돌아서 일로 오겠네요?
아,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안 돼, 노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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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예. 안 돼, 안 돼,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안 돼, 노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죽지마, 죽지마. <laughs> 진짜 짜증나네. 아, 여기도 죽었잖아. 아, 됐다. 어쨌건 간에 <laughs> 잘 막아. 어찌어찌 잘 넘어갔다. 광란 찍어놓고 그냥 전투 타도 되겠다.
그 적군 진영 빨리 정찰 끝내고. 아니, 여기가 아니잖아. 잠깐만. 아, 이거 맵이 진짜 개똥이네. 아, 맵이 쓰레기 같네 이거. 뺑글뺑글 돌아서 가야 되네. 근데 이거 너무 좀 맵이 너무 까다로운데 이거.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쯤 되면 대전사를 안 뽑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 그냥 뽑아 놓을게요. 기왕 찍은 거 어쩔 수 없으니까. 모집 찍어야지. 드래곤 부족은 모집 찍으셔야 돼요. 사실 피땀 눈물보다 모집 먼저 찍으시거든요. 주민 빨리 나오라고. 제가 늦게 찍은 거예요. 여기서도 행복도 먼저 가져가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틀어서 돌고 돌아가는 게 거의 불가능해서 어쨌든 얘네 건너서 가야 되거든요. 코볼트를 잡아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치유사의 막사도 짓고 땅도 요거는 안전하니까 먹어는 놓을게요. 왜냐면은 드래곤 부족은 군사 수용량이 되게 작아서 그래서 혈족 제단 되게 많이 지어놔야 되거든요. 롱니르 나왔당. 그러면 요거 바로 지어주세요. 바로 뽑아주시고요. 자, 얘는 지금 16, 14, 80이잖아요. 대전사가 15, 10, 75예요. 롱니르 한번 뽑으면 이것도 12분에 하나씩? 드래곤은 보통 정복 승리 노려요? 되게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정복이나 명성? 1대1일 때는 정복하기 좋고요. 계속 침입하면 귀찮으니까 어쨌든 방어탑 하나 살려놨고, 이게 너무 불편해. 그러면 저는 석재 모이는 대로 왕의 제단 지은 다음에 드래곤킨 제단 짓는 데다가 다 쓸 거예요. 먹재를 버는 대로. 정찰병 부상당하는 거 체크해가지고 꼭 불러드리세요. 여기다 어차피 <laughs> 제물로 바치든지 <laughs> 해야 되니까. 됐당. 여기다 지을까? 2대2 해도 되고. 온다. 그들이 온다. 저는 크라켄 온다 그러면 솔직히 미리 빼놔요. 제가 자꾸 까먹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포로? 어차피 노예가 이미 풀이잖아요. 이거 잡아지나? 한번 찍어볼게요. 이 노예 나한테 가져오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서. 나이스. 이렇게 중간중간 잊을만 하면 꼭 한 번씩 단축키 지정해서 확인해보세요. 자꾸 까먹거든요. 이런 거는 단축키 지정 참 좋다. 지금 여기 맵 정찰 끝났으니까 바로 싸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 한 마리, 두 마리 정도밖에 못 뽑을 것 같고 나머지는 그냥 다 얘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연애 써! 안 돼! 잠깐! 잠깐! 습격 중지! 습격 중지! 습격 중지! <laughs> 어씨, 아까 빼놓을 거. 아, 시겁했네. 얘네들은 주민 없어지면은 나 멘탈 엄청나게 흔들리거든요? 주민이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잘했어, 아주. 아우, 크라켄 진짜 꼴보기 싫어. <laughs> 우선 그러면 요 정도 가지고도 여기 정리할 수 있거든요. 얘네들은 하나하나 비용이 크니까 죽지 않도록 관리 잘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다음에 치유 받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서 미안해 주민들. <laughs> 이렇게 해서 치유 보너스 같이 받게 해줄게요. 손속에 자비를 두지 않고 마저 가겠어요. 방어탑 올리면 귀찮아지니까 겨울 되기 전에 가줘야 되지 않을까. 드래곤 부족 간지나죠?
잠시 후.
근데 용부족 지금 제가 승리가 확실하죠? 뺄게요. 이거 무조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안 돼!